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? 그러자 여인이 11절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라고 고백하는데요. 이때 난 죄가 없단다라고 하면서 나는 널 정죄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예수님께서 그 여인의 정수리를 돌로 쳤다면 어떻게 됐을까요? 그런데 여러분, 예수님은 이 땅에 의인을 부르러 오신 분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신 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. 네가 죄인이 아니라서 정죄하는 것이 내가 죄가 있어서 너를 정죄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 나는 모든 인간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이 땅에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기 때문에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.